이번 시간에는 해바라기를 그려보도록 하죠. 우선 해바라기 그릴 때는 먼저 둥근 그 해바라기 그 뭐라고 불러야 할까요? 씨앗판이라고 해야 할까요? 둥근 씨앗판을 먼저 그린 다음에, 저는 거의 농부를 찍어서 농부로 처리하고 있습니다. 씨앗판을 거의 농부로 처리하고 있어요. 그리고 둥근 입체감을 염두에 두면서 비백을 살리곤 하죠. 비백을 한쪽으로 몰아서 살리게 되면 둥근 입체감을 갖다가 표현할 수가 있습니다. 자, 상당히 갈필을 많이 사용하죠. 예. 자, 조금 그 씨앗판이 좀 움푹 꺼져 들어간 그런 경우도 있죠. 튀어나오는 경우도 있고 좀 움푹 꺼져 들어가는 경우도 있고 한데, 그 두 경우를 적절히 배합해 가면서 그리면 좋겠어요. 이렇게 먼저 씨앗판을 화면에 구성을 봐가면서 조화를 봐가면서 지금 그려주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는 꽃잎을 그려야 되겠어요. 꽃잎은 노란색을 엷게 묻히지 말고 좀 진하게, 약간 걸지게, 진하게, 진하게 노란색을 묻혀서 꽃 잎새를 그려주고 하죠. 또 여기도 돌아가면서 꽃잎새를 그려주고, 꽃잎새를 좀 성큼성큼한 그런 운필로 다 그려주는 것이 좋겠어요. 다시 노란색을 찍어서 또 한 송이의 해바라기를 그립니다. 지금 좀 측면에서 본 그런 해바라기들이 되겠어요. 지금 그리는 것이 측면으로 보이는 해바라기.
뒤에 있는 또 해바라기 꽃잎을 그려주고 있습니다. 마지막 해바라기까지 그려주게 되죠. 그 다음에 해바라기의 씨앗판의 입체감을 좀 더 마무리해주기 위해서 엷은 황토로다가 입체감을 내주고 있어요. 좀 둥근 맛을 더 더해주기 위해서 하얀 비백들이 남겨져 있는데 그 비백들을 엷은 황토로다가 지금 씌우면서 자연스럽게 씨앗판의 둥근 느낌을 표현하는 겁니다. 자, 아무래도 조금 더 강조해줘야 할 필요가 있어서 조금 더 손을 봐주고 있어요. 둥근 느낌. 그 다음엔 노란색이 아니고 노란색보다 깔아앉아 보이는 황토 색깔이 있죠. 그 황토 색깔을 붓에 찍어서 해바라기 꽃 잎사귀의 아랫부분을 눌러줍니다. 꺼져 보이도록, 주저앉아 보이도록 황토 색깔로 눌러주고 있습니다. 물론 건너편 바라보이는 꽃잎의 아랫부분을 눌러주는 거예요. 앞부분이 아니고 건너편, 그러니까 뒤편의 꽃잎파리의 아랫부분을 눌러주는 거예요. 그러고 난 후에 자, 중묵 정도, 농묵이 아니고 중묵 정도를 붓에 찍어서 이파리에 윤곽을 그려줍니다. 자연스럽게, 부드럽게, 부드러운 마음으로, 부드러운 운필로 해바라기의 꽃 이파리를 윤곽을 둘러줍니다.
물론 저 윤곽을 둘러줄 때 꽃 잎사귀가 아직 마르기 전에 윤곽을 둘러주는 것이 자연스럽겠어요. 앞에 꽃잎의 윤곽은 좀 더 힘차게, 뒤로는 경쾌하고 가볍게, 그런 차이를 두어가면서 운필을 하는 것이 자연스럽겠죠. 자, 다음엔 꽃받침을 그려줍니다. 해바라기 꽃송이의 꽃받침, 농묵을 찍어서 그려줍니다. 농묵으로. 다음에는 자, 꽃자루를 그려줘야 되겠죠. 꽃자루. 예. 다음에 잎사귀가 매달릴 그 꼭지를 표현해 줘야 되겠어요. 완성하게 되면 저런 모양새가 되겠어요. 저런 모양새를 염두에 두어가면서 완성해 가는 거죠.
자, 계속해서 그 다음엔 자, 잎사귀, 넓은 잎사귀를 갖다 그려줘야 되겠어요. 자연스러운 운필, 모양새를 바꿔가면서 자연스럽게 운필해줍니다. 리듬감 있게. 지금 강한 쪽을 먼저 지금 잎사귀를 갖다 그려줬어요. 좌우 전후 여기저기 좌우 지그재그로 살펴가면서 구도를 생각해가면서 흐름, 변화 이런 걸 생각해가면서 잎사귀를 갖다 받쳐줘야 되겠어요. 잎사귀를 어떻게 받쳐주냐에 따라서 또 그림의 느낌이 많이 달라지죠. 잎사귀는 진했다, 엷었다. 진한 잎사귀, 엷은 잎사귀를 어떻게 배치할 것인지 이런 것도 생각해가면서 그려야 되겠어요. 대체로 지금 중묵 정도로다가 중간 부분을 처리하고 있어요. 저 뒤쪽으로 후퇴해 보이라고 좀 엷게 처리하고 있습니다. 자, 엷은 단묵으로 마지막 분위기, 뒷정리, 이런 것을 좀 손을 봐주고 있어요. 꽃잎과 잎사귀의 경계 이런 것이 너무나 산만하게 비백을 남기면서 어지럽게 하면 안 되겠죠. 그런 것을 정리해 가면서 마지막 분필을 하고 있는 중이에요. 계속해서 단묵으로 뒷마무리를 자연스럽게 해주고 있는 중이에요. 산만한 부분은 좀 깔아앉혀주고 있어요. 눌러서 깔아앉혀준다.
자, 역시 잎사귀는 잎그물이 들어가 줘야 되겠죠. 그래야 잎사귀가 좀 생명감 있게 느껴집니다. 잎그물을 그려주면서 줄기의 태점도 보완해 가면서 그려주고 있습니다. 지금 잎그물 짙게, 너무 생선가시처럼 정형화시켜서 그릴 필요는 없어요. 상징적으로, 생태적으로만 보여질 수 있도록 그리면 좋겠어요. 자, 황토를 붓에 진하게 찍어가지고 꽃씨를 표현해주고 있습니다. 해바라기의 꽃씨, 자잘한 꽃씨, 이것을 황토를 붓에 묻혀서 찍어주고 있습니다. 그것도 입체감을 좀 생각해 가면서 짙게 엷게 찍어줘야 되겠죠. 앞부분은 조금 더 밝게 느껴지도록, 뒷부분을 좀 흐리게 느껴지도록, 그렇게 해야지 그 씨앗판, 둥근 씨앗판의 입체감이 역시 덩달아 같이 살게 되겠죠. 자, 짙은 부분부터, 짙은 씨앗부터 먼저 찍어줬어요. 조금 더 강조, 조금 더 강조.
이번에는 백록 색깔을 붓에 찍어서 진하게 찍어서 ip사귀를 갖다가 표현해 주고 있습니다. ip사귀를 좀 더 생생한 느낌을 전해주도록 ip사귀에 백록 색깔을 찍어서 툭툭 마치 태점을 찍듯이 넓은 점을 찍어줍니다. ip사귀에 푸른 어떤 엽록소, 색소 이런 것이 좀 도드라져 나오는 그런 느낌이죠. 생기가 있어 보입니다. 부분 부분 입체감을 강조할 때 그 백록 색깔에다가 점을 찍어서, 태점을 찍어서 부분적인 입체감을 강조해주곤 하죠. 자, 마지막으로도 미흡한 부분을 점을 찍어서 마무리 지어주고 있습니다. 까만 녹물 찍어서 해바라기 씨앗과 씨앗 사이를 조금 눌러서 강조해주고 있습니다. 강조해주고 있어요. 해바라기 씨앗과 씨앗 사이를 녹물 찍어서 점을 찍어서 강조를 해주고 있습니다.
이제 뭐 거의 완성 단계에 이르는데, 역시 마지막으로 작업을 해줘야 할 것은 역시 점을 어떻게 찍냐에 따라서 완성이 되는 것이니까. 자, 이렇게 해서 해바라기를 완성해 보았습니다. 자, 열심히 연습 많이 하시기 바랍니다.